아씨! 법사 괜찮다. 법사 많이 버프 됐다.
제 마법은 치지 않아요.
법사 하자. 제목 좀 바꾸고요. 맷돌. 요거 좋죠? 짱맨. 그리고 걸들수. 온매. 걸들수? 아, 나 걸들수가 느려 너무. 내가 부실 수 있는데 이 코스트가 또 들어가고 얘가 또 그때 부시자마자 때리는 것도 아니야. 이거 좋네요. 골라까. 정령을 냈다면 천보와 도발. 골라까. 오, 이거 좋다. 지전장인 고령독사가 문지기. 요거 좋아 보이는데? 수습생 하나 깔면 상대방이 칼 차서 때리고 스타트 기사 만화결석 화산 물량. 비전학자 하나 볼게요. 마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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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차 별로. 수사관. 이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요거 하면은 골라까. 예, 이거 바위 웅덩이 사냥꾼 되긴 돼요. 꽃장? 애간에 영매 하나, 또로 하나, 피자다. 결국은 비밀을 못 뽑았네. 나중에 뽑으려고 하다가. 북맞이 마법 있으면 저번에 캐리했잖아요. 침착맨 그쪽 거기서. <clears throat> 페부충이 일단 괜찮고, 제가 좋아하는 페부충이 많고, 셀 것 같은데? 하수인 스탯도 나쁘지 않고.
제이나, 그 상대는 굴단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요즘 볼 거 없어서 연걸전 공명전 다시 보는데 역시 갓컨텐츠였네요. 블러드 트레일.
이거 안 바뀌지? 아, 이거 추가가 안 됐다. 추가가 안 됐어.
죽음이 필요해? 나도 필요해.
오, 유성. 안 되는, 업데이트가 안 되는 그.
역시 주문은 재밌어.
유성 원래 6호인데요? 숨기고 요걸로 잡을게요. 어차피 이걸로 잡을 것 같아. 어차피 이거 요걸로 할 거고.
널 웃게 하지 않는 건 널 웃기타 버릴 뿐이다.
이거 어차피 이걸로 박을 거여서. 요거 하면 3일에 묘수병?
불장난 좋아하냐?
바.
네 죽음을 즐겁게 지켜봐주마.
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것 같군.
숨 턱 하고 막히죠. 요걸로 광역 찾아서 할 거예요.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. 마법사는 화염구도 있고 뭣도 있고 유성도 있고 뭣도 있고. 아, 안 되네. 무작이네. 상대 이것만 좋네. 눈보라 뭐 이런 거.
노스랜드로.
요걸로 해서 할 수도 있고 요거 바로 쓸 수도 있고. 이거 쓰고 남은 거는 요거 쓰고. 연구 뺏어왔죠 이제? 필드.
종자야, 내게 오라. 준비됐습니다.
요걸로 불기둥 찾아올게요.
거북거북 마법.
거북거북. 이걸로 할까? 보여주나? 보여주네? 아씨 보여주네. 냉기는 나한테도 걸릴 수 있어서.
부작용?
아씨 보여주잖아.
아, 걱정하지 마. 부작용? 아, 걱정하지 마.
그냥 안토니 있어야죠. 너 명치 치면 이거 치고 화산한다. 확 화산해버린다. 얘가 폭발성 수정 물약이 있기 때문에. 필다 필다. 껍데기. 껍데기.
지장은 별로 없어.
요거 요거 6 7 8 아니면은 요거 요거 요건데
글쎄요.
제일 좋은 건 요거 요건데 그냥 요거 할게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가르쳐 주십시오.
<laughs> 내가 제압기가 분명히 있어. 흑마 새끼들 요즘에 제압기 폭발성 수정 물약 2개씩 갖고 댕기는 거거든. 광역기도 막 넘치고. 그치, 이지랄 한다고. 저는 그냥 툭툭 내주면 돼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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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낼게.
내 눈을 피할 수는 없지.
내 영광스러운 발명품을 봐라.
바퀴벌레로 그거를 뺄까도 생각했는데 빼는 게 아니야 그거는. 왜냐면 내가 이걸 내고 마법 쓸 게 없으니까 이걸 내서 죽으면은 빼는 게 아니다. 필드를 뺏기는 거다. 바퀴벌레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.
수정?
맛 좋은 거미수에.
약재산. 영불. 오호, 사우루스. 사우루스. 요거 나오고 영능.
정말 완벽하게 멋져.
사우루스. 독성칼에 수렁이끼 잘려나가요. 독성칼에, 아, 독성칼. 그러네. 뭐야 이거. 저 유성 안 뽑았을걸요? 유성 안 뽑았어요. 아까 그거는 뽑은 유성이에요. 지불로 안 돼. 굉장히 비효율.
아까 제압기 안 나왔죠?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요것만 하나 해놔도.
실수였다.
그리고 이게 줄어. 미쳤다. 제압하면서 힐까지.
저기에요! 저기!
아, 좋습니다. 이거 진짜 사기라니까 저거. 일단 비용 줄여주는 거 자체가 사기야. 일단 안 돼라도 해놓을까요? 보시라고. 안 되지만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해놓겠습니다. 나머지는 여긴 신규예요. 신규. 여긴 신규.
제이나! 그 상대는 골다!
그리고 새로운 시청자분들이 오시면은 잘 설명해주세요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여러분들이 선배니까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이거 개사기인 것 같아. 태고의 문양. 투기장 1tier 도적이 되게 좋다는데요? 그 독성 칼로 다 쑤시면은 끝난대.
새가 밝았어요.
저 비밀을 못 뽑았어요. 나중에 뽑으려고 하다가 거울상 같은 거 나오면 뽑으려고 하다가 마차 있었는데 그냥 넘겼거든요. 카드깡 전설 3개 68팩 가서
엄청난 발견이에요.
엄청난 발견이에요. 똥도 없어. 그리고 이상한 뭐 막 민물하고 이런 것도 없어.
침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.
잡아두겠습니다.
제가 먼저 찾는다고요.
아니 그걸로 뽑을 때, 그 불완전한 차원문으로 뽑을 때.
저 더러운 흑가놈 뚝배기를 깨서 12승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점심은 페퍼로니.
뭐가 좋을까?
알겠습니다.
예, 안대가 그것도 있고,
아둔한 자들 같으니.
여기 옆에 요 안대. 이러면은 알차게 하죠.
제가 먼저 터진다고요.
야, 이거랑 영능 섞어가지고 상대 패 엄청 많이 부셨어요. 스테고돈 안 되지, 얘한테.
아둔한 자들 같으니.
때리고 이걸로 잡았을 때 집을? 괜찮아?
국왕 폐하를 위해, 명예를 위해.
41팩 가서 전설 안 나왔는데 이번 운고로의 전설 카드 없는 거죠?
아니, 있어요. 있는데 안 나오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광역 타이밍일 때 슬슬 이런 거 까먹으면 되거든요. 이런 거 깔거나 까먹으면 돼요. 무리해서 팍팍팍 깔 필요 없이. 어? 아, 이거 있네? 이거 해도 어차피 그 두 번 때려야 하기 때문에 했습니다. 인정하시죠? 인정하시잖아요. 그러면 이거 해서 하면은 그냥 교환되잖아요. 인정하시죠? 와, 미쳤다.
불 좀 빌려드릴까?
광역 쓰니까 박아놓을게요. 이걸 하고 맞을까?
글쎄요.
만화 결속을 해서 제압기나 뭐 그런 걸 가져오자.
내 눈을 피할 수는 없지.
좋아요. 수정 물약이나 광역, 강력한 거.
신도레이에 영광이 있으라. 불장난 좋아하냐? 여길 나.
죽어버렸네? 아니지? 걔가 죽었지?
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!
손해본 거 같아. 나도 <laughs> 내가 생각해도. 아, 맞네? 동전도 있네? 좋아요. 동전 먼저 안 썼어.
내 영광스러운 발명품을 마라.
묘수병 때문에 그래. 묘수병 때문에. 아씨! 아, 요거 되고 화살 물약 내고 하나 낼 게 없네.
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것 같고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잠깐.
아이고. 아씨, 이상하게 했어. 내가 중간에 이상하게 했어.